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마드리드 더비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4-2로 이기며 스릴 넘치는 승리를 차지했다. 이 경기는 2023에서 2024 시즌 코파 델 레이 국왕컵 16강에서 스페인 마드리드의 완다 메트로폴리타노에서 열렸다. 홈팀인 아틀레티코는 3-5-2 포메이션으로 출전했다. 앙투안 그리즈만과 알바로 모라타가 공격을 이끌었고 중원은 사무엘 리누, 사울 니게스, 코케, 로드리고 데 파울, 마르코스 요렌테로 구성되었다. 3백은 마리오 에르모소, 호세 히미네스, 악셀 비첼, 그리고 골키퍼 얀 오블락이 맡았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4-3-1-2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나섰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와 호드리구가 공격을 주도하며 중원은 루카 모드리치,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페데리코 발베르데가 차지했다. 수비는 페를랑 멘디, 나초 페르난데스, 안토니오 리디거, 다니 카르바할, 그리고 골키퍼 안드리 루닌으로 구성되었다. 경기 초반에는 레알 마드리드가 결정적인 기회를 가졌다. 11분에는 벨링엄이 아틀레티코 왼쪽 측면을 허물고 나가 강한 왼발 슈팅을 시도했지만 공은 크로스바를 맞고 나왔다. 아틀레티코가 선제골을 기록한 것은 38분 리누의 절묘한 왼발 슈팅으로 이뤄졌다. 그리즈만의 크로스가 리디거의 머리를 맞추고 올라가자 리누가 정확한 포지션에서 골망을 흔들었다. 그러나 전반 종료 직전에는 레알 마드리드가 동점골을 허용했다. 골키퍼 오블락이 프리킥 상황에서 팀 동료 사울과 부딪혀 공을 펀칭하려 했지만 손에 빗맞은 공이 골문을 향해 굴러들었다. 전반전은 1-1로 균형을 유지한 채 종료되었다. 전체적으로 경기는 매우 고전적이었다. 풋몹에 따르면 전반전에서 양팀은 점유율에서 47%와 53%를 기록하며 균형을 유지했다. 예상 득점, XG, 은 0.5 대 0.64로 매우 근접했으며 슈팅 수는 아틀레티코가 7대 6으로 약간 우세했다. 두 팀은 패스 정확도에서도 90% 이상을 기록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는 큰 기회를 놓치는 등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경기 후반 초반 아틀레티코는 모라타의 골로 다시 선제하였다. 12분에 모라타가 문전에서 골키퍼와의 결합에서 공을 밀어넣어 팀을 다시 앞서게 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는 후반 35분에 투입된 호셀루의 골로 다시 동점을 만들었다. 벨링엄의 훌륭한 크로스를 받아 헤더로 골 넣은 호셀루는 팀의 생기를 불어넣었다.
연장전에서는 그리즈만이 빛났다. 경기는 연장전으로 넘어갔다. 전반전 10분, 그리즈만은 레알 마드리드 측면을 드리블로 허물고 왼발 감아차기로 반대편 골문 구석에 골을 넣었다. 이로써 아틀레티코는 4-2로 이기고 국왕컵 8강에 진출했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FC 바르셀로나와 격돌하게 된다. 이 경기는 치열한 접전이었다. 아틀레티코는 레알 마드리드를 향해 효율적인 전술로 공격했다. 풋몹에 따르면 아틀레티코는 점유율에서 밀려나지만 최종적으로는 41%에서 59%로 레알 마드리드에게 약간 밀려 있었다. 그러나 아틀레티코는 적은 접촉에서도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며 XG에서도 2.96대 1.81로 큰 차이를 보였다. 특히 아틀레티코는 5번의 큰 기회를 잡아내는 데에 성공했다. 두 팀의 주장인 그리즈만과 벨링엄은 경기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그리즈만은 한 골을 넣었을 뿐만 아니라 패스 성공률 91%, 슈팅 정확도 100%, 기회 창출 2회 등을 기록하여 팀을 이끌었다. 벨링엄은 팀의 도움 1회를 비롯해 기회 창출 4회, 큰 기회 창출 1회 등으로 활약했다. 특히 호셀루의 득점을 돕기 위해 절묘한 아웃프런트 크로스를 제공하여 개인 능력을 발휘했다. 아틀레티코는 이전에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연장 승부 끝에 패한 적이 있었다. 지난 11일에는 3-5로 패배한 바 있다. 그러나 이번에는 역전 승리로 레알 마드리드를 꺾으며 마드리드 더비에서 승리를 차지했다. 아틀레티코는 국왕컵에서의 진전을 기대하며 팀의 기세를 높이고 있다.